어디에 사느냐, 또 어떤 조건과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은 행복을 느끼기도 하고 또 불행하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먼저 무엇을 보느냐, 또 무엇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생활, 신앙생활 할 때 무엇을 가장 먼저 바라보아야 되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요한은 아, 이분을 보라, 어린 양 예수를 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 공생애 초기에 예수님에 대해 증언한 이 말씀이 짧지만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규정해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무엇을 보고 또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 아, 그것에 따라서 우리 신앙생활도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 해서는 안 되는 일과 아, 해도 되는 일을 아, 구분하고 규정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먼저 예수를 바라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 히브리서에서도 아, 인생의 아, 고된 경주에서 아, 이기기 위해서, 그리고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를 바라보라, 예수를 생각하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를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고된 인생의 경주에서 이기게 될 것이고 피곤하여 낙심치 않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조건이 우선되는 것이 아니지요. 그리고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어린 양으로 보라. 나를 위하여 죽으신, 아, 나를 구속하시기 위하여 희생당하신 어린 양 예수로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슈퍼맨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아, 예수님이 우리의 먹을 것과 입을 것을 해결해 주시는 해결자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희생양, 어린 양으로 바라보는 눈을 먼저 떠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너무나 아파서 견딜 수 없을 것 같았던 내 인생의 아픔이 별것 아닌 것처럼 여겨질 수가 있고, 너무 힘들어서 한 걸음도 나갈 수 없다고 느꼈던 인생의 무거운 짐이 별것 아닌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고, 또 너무 초라하고 또 너무 잔인한 인생이라고 생각되었던 자기 인생이 견딜 만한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동안 우리는 달라고만 하는 미성숙한 신앙의 상태에 머물러 있을 때가 종종 있었는데, 아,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 바라보게 될 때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생각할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자리에서건 어떤 상황 속에서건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가장 먼저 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되겠습니다.